자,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네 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이 괄호 a 마이너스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가 자, 극소값을 가지지 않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우선은 주어진 함수가 있고요. 자, 극소값 어쩌고 저쩌고 했어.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사는 일단은 얘를 자, f prime x를 한번 구해놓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자. 그런 방법도 있지 않겠니? 자, 마이너스 사 엑스의 삼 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괄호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에이죠. 그리고 얘를 자, 마이너스 사로 묶어내면 x의 삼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돼. 자, 괄호 안에 식을 보니까 음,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는 안 될 것 같고요. 어어, 이게 x가 붙는다. 왜냐하면 얘가 x제곱이면 여기 x가 붙겠다. 그죠? 여기도 x가 붙어야 되겠다. 그지? 그럼 봐. 이 a 때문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얘가 다 없어질 것 같아. 그래서 자, 조립제법이란 걸 한번 써보자. 계수만 다 쓴 다음에 자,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해볼까요? 아, 사실 쟤는 마, 조, 굳이 조립제법을 쓰지 않아도 되는구나. 일 내려오고 썼으니까 쓰자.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일, 더해서 내려오면 마이너스 이. 다시 곱해서 올라가면 플러스 이, 더해서 내려오면 a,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a, 영. 오? 나눠 떨어지네. 자, 그럼 얘는 봐. 마이너스 사, 괄호. 자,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지니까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야. 자, 그럼 여기서 보자. 얘는 이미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하나의 실근을 가져. 자, 그럼 생각을 해봐. <coughs> 얘가 지금 f prime x가 삼 차식이야. 근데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한번 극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데 극소값을 가지지 않으니까 얘 여기에서는 이렇게 내려와야겠지.
그거 뭐지? 잠깐만. 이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에선 극소값 안 가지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서도 극대값도 안 가지고 이런 식으로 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말이 이상하게 돌아간 것 같아. 자, 일단 봅시다. 일단은 봐. 이미 하나의 실근을 가져요. 그럼 극소값을 가지지 않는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극대값만 가져야 되겠네. 나 왜 이렇게 지금 헤매고 있어? 지금 새벽 두 시야. 자, 뭔가 아, 두 시야. 아, 지금 잠깐. 자, 정리를 합시다. 자, 이미 봐. 마이너스 일이라는 시, 이미 실근을 하나는 가져. 그럼 여기 남은 게 이 차식이잖아. 그쵸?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첫 번째, 이미 하나의 실근은 가져. 그러면 나머지 얘가 실근을 안 가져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원칙은 삼 차식이면 극대값 하나, 극소값을 하나 가져야 되는데 극소값을 가지지 않으려면 그럼 실근 외에는, 하나의 실근 외에는 안 가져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 하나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 자, 그렇다면 이 두 개의 허근은 어디서? 여기에서 두 개의 허근을 가져야 되잖아. 이 차식에서. 그래서 근데 x의 계수가 짝수니까 사분의 d가 영보다 작아야겠죠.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아야 하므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a는 일보다 크다라는 식이 하나가 나왔어. 자, 두 번째는 자, 이미 한 개의 실근을 가져. 자, 그리고 그럼 나머지 얘는 어떤 식이어야 되냐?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자, 이때 중근이 뭐냐면 이 중근이 x는 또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지. X는 마이너스 일인 중근을 가지는 경우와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닌 중근을 가지는 경우 두 가지로 볼 수 있다는 거지. X가 일인 중근일 경우 얘가 일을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겠다, 그지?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플러스 이가 되겠죠? 플러스 a가 영이 어야 하니까 여기선 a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근이 나, 어, 값이 나오는 거죠.
그럼 a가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닌 근을 가지려면 바로 판별식 d가 일 마이너스 a가 영인 a 값을 찾아야겠지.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일이어야겠죠. 자, 그럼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값을 찾으면 결국 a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자, 이거 두 개 합치면 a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얘가 되는 거야.